안녕하세요. 광주문화재단 누리밥집 촬영을 하러 오늘 여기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MC를 맡은 저는 홍다혜입니다. 그동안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어봤어요. 저는 지금 계속 중국 이주민 분들과 함께해서 중국 음식만 먹어봤는데 오늘 어떤 요리가 기다리고 있을지 참 궁금합니다. 오늘은 또 중국에서 오신 조복실 선생님과 함께 촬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선생님이 안에서 기다리고 계시다고 해요. 어떤 분이실지, 어떤 요리가 준비되어 있을지 그러면 같이 함께 가볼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왔는 조복신입니다. 그 고향은 중국 흑룡강성.
그러면 선생님 고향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나 소개해주고 싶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그 러시아하고 가까워서 그 특산물은 많은데 그 관광지는 하얼빈 거기 태양도 하나 있어요. 그거 알고 있어요.
하얼빈.
네.
하얼빈 그런 거 빙등제, 빙설제.
아, 네네네네.
<laughs>
네. 잘 알고 있습니다. <laughs> 대단해요.
그러면은 중국에서 한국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2, 3년 됐어요.
동생분이랑 같이 한국에 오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동생분이 먼저 오신 거예요? 아니면은 두 분이 같이 오신 거예요?
아, 같이 왔어요. 동생은 혼자 여기 오면 좀 외롭다고 저하고 같이 2년 동안 같이 살고 있어요. 그리고
그러면 동생분은 공부하러 오셨는데 선생님은 한국에 오셔서 선생님도 같이 공부하신 거예요?
쟤는 그 일자리는 좀 찾고 공부는 시간 있으면 그 한국어랑 자기절로 배우고 또 무슨 어디 그 다문화 중심 센터에서 그것도 배웠어요. 네.
그러면 선생님은 계속 이제 한국에 거주하실 생각이세요?
네, 지금 그냥 여기 있을 생각이 있습니다.
그럼 요리 얘기로 넘어갈게요. 오늘 선생님이 준비하신 요리는 무엇인가요?
네. 찐빵에 잘 어울리는 버섯류 그 잡채 볶음 그거 준비했습니다.
찐빵이랑 버섯 잡채 볶음?
예, 네네네.
그러면 그 요리를 특별히 준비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간편합니다.
<laughs> 만들기 쉬워.
아, 네, 만들기 좀 쉬워요.
네, 이렇게 이제 요리할 준비를 다 마쳐봤는데요. 오늘은 여기 앞에 보이는 찐빵과 함께 곁들여 먹을 버섯 잡채 볶음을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여기 안에 이렇게 움푹하게 파여 있는데 여기 안에 같이 넣어서 먹을 요리를 만들어 볼 거라고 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재료 소개부터 먼저 해주세요.
네, 이 재료는 한 몇 가지 있습니다. 당근, 홍고추, 청고추, 표고버섯, 새송이버섯, 목이버섯. 이거는 산채. 산채는 중국에서 제가 챙겨왔어요. 이거 마트에서 살 수는 없어요. 옥수수.
옥수수.
네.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소스들도 간단히 소개해 주세요.
네. 설탕하고 소금.
치킨 파우더.
아, 네, 파우더.
네, 치킨 파우더.
네. 고추기름, 튀김기름. 중국의 두반장, 중국의 된장. 아, 생강가루.
생강가루. 네.
네, 죄송해요.
<laughs> 네, 이렇게 재료들이 준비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먼저 해야 될 게 뭔가요?
채소 좀 썰고 대체할 것도 있어요. 지금 먼저 당근 썰고 이 버섯류 정리하면 됩니다.
아, 데쳐야 할 것도. 네. 당근은 어떤 모양으로 썰면 되나요?
여기 안에 그 찐빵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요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야채는 너무 던지 너무 크면 네, 안 이뻐요.
크지 않게. 다음은 표고버섯.
아, 이거 먼저 썰.
아, <laughs> 마늘종 먼저 썰고.
네, 많이 넣어도 상관없어요. 표고버섯 먼저 썰고 대체도 괜찮아요.
버섯도 이렇게 작게 잘라요?
네, 그런데 이거 물에 살짝 데피면 좀 줄 수도 있어요. 그냥 약간 크게, 사이즈 좀 크게. 이거는 맘대로 썰어도 괜찮아요.
<laughs> 산채도 원래 이렇게 말려있는, 아.
이거는 다 말려 있어요. 이거 하고 목이버섯하고.
네, 그러면 이렇게 재료 손질은 끝마치고 그럼 우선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이제 이렇게 재료 준비가 다 끝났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물이 끓고 있는데 이 물로 뭘 할 거죠?
네. 당근하고 마늘 좀 살짝 데피고 버섯류 다음번에 데피게.
당근이랑 마늘종은 데치는 게 필수가 아니라 데쳐도 되고 안 데쳐도 되는 거죠.
네, 시간 좀 절약할 수 있어요.
아, 대신에 버섯은 꼭 데쳐야 되는 거죠?
네, 버섯은 꼭 소금.
그리고 표고버섯.
이거 두 개 같이. 네.
네, 이제 버섯 한 3분 정도 데친 것 같아요.
네. 시간 다 됐어, 다. 괜찮아요.
네, 이제 다 데쳐가지고 이제 다음은 볶을 거죠.
네. 네.
네, 그러면 한번 해주세요.
네. 기름 먼저.
참채 먼저 넣고, 오, 노란색 들어가니까 지금 색이 너무 예뻐졌어요.
네, 화사하게.
<laughs>
화사하게. <laughs>
지금 넣는 게 두반장,
두반장 조금 넣고, 된장, 중국식 된장,
지금 넣는 간장,
간장, 생강 분말, 네, 약간 조금, 설탕 조금 넣고, 이거는 치킨 파우더.
생강 분말, 치킨 파우더. 네, 이제 고추기름 넣을 차례인가요?
네,
어느 정도가 될 때까지 볶아줘야 되는 거예요?
지금 다 익었어요.
아, 그냥 재료들이 익을 때까지만 볶아주면 되는 거예요?
네, 다 쉽게 익을 수 있어요. 이거 다 야채 작게 썰었어요.
이제 완성인가요?
네, 완성이에요. 이렇게.
오, 되게 예쁘네요. 옆에 이렇게 있어요.
아, 예쁘게 보이면.
네, 지금 이 찐빵이랑 같이 곁들여 먹을 요리를 완성했는데요. 찐빵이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선생님이 미리 준비를 해놓으셨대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어떻게 찐빵 만드는지 간단히 보여주시려고 합니다.
네, 이거 주료는 옥수수 가루입니다. 옥수수 가루, 네, 하고 그 날콩 가루.
옥수수 가루.
한꺼번에 물은 많이 너무 안 좋아요. 어느 정도 이거 가루 안 보이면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꼭 손으로 만들어야 <laughs> 됩니다.
네.
이렇게.
원래 같으면 10분 정도 이렇게 숙성시켜놨다가, 네.
아, 숙성, 네네네. 그러면 효과가 좋은데 지금은 오늘은 일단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큰 손가락 안으로 이렇게 밀리고 돌리고 밀리고 돌리고 밀리고 돌리고 이렇게.
이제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다 만들고 찌어야 됩니다. 아, 가마솥에.
네, 이렇게 오늘 요리 만드는 법을 선생님께 배워봤는데요.
네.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네.
이거 어떻게 먹으면 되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거는 이 안에 공간이 있지 않어요?
네.
그 야채를 안에 담아서.
아이스크림 같이 생겼네요.
네.
<laughs> 네.
깜찍하죠? <laughs> 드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도 하나.
아니, 아니, 괜찮아요.
<laughs>
<laughs> 선생님 드세요. 근데 빵은 좀 땅땅해요.
근데 그렇게 안 딱딱해요.
네.
약간 여기서 두부 맛 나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그 콩가루 있었어요. 아, 네.
빵이 약간 심심한데 안에 이 재료들 때문에 같이 어울려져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방금 요리하신 거 되게 맛있게 잘 먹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같이 촬영해봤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laughs> 네, 참 좋아요, 느낌. 그 요리할 때 그 행복한 느낌도 그 올라와요.
<laughs> 네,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선생님 제가 구독과 하면 좋아요 이거 해주세요.
아, 네네네네.
네.
네.
그러면은 광주문화재단 구독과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네. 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